자, 오늘 전동 수술대 하나 세팅해 봤습니다. 지금 여기 전동 수술대가 몇 대가 있어요. 여러 대 있는데, 일단은 전동 유압식이 있고요. 유압식은 이제 풋스위치 펌핑을 하는 건데, 이 전동은 이제 모터로 들어갑니다. DC 모터나 AC 모터로 들어가는데, 모터에 보면 기어 박스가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싹 분해 점검해서 기어 박스가 바로 물리는 경우가 있고, 기어에 많이 물리고 아니면 태핏을 이용해서 가는 경우도 있는데, 이것은 싹 점검했습니다. 분해해서 도색까지 해드렸어요. 그래서 on off 키시고 여기 그럼 불도 들어옵니다. 해드렸고, 여기다가 AC 볼트 바로 뽑을 수 있게 해놨어요. 그래서 뭐 scaler나 이런 거 하시고 뒤에다가 이제 전원 뽑으시죠. 그래서 이 가로가 100, 100, 이쪽에 50, 그 다음에 여기 걸 수도 있는 것도 있고, 여기 바로 핸들 스위치가 있어요. 최대 높이가 107인가 나올 것 같아요. 제일 높이. 그 다운 제일 밑에 떨어지는 높이가 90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아주 부드럽게 작동합니다. 지금 이런 것들 다 분해해서 기어 박스 다 점검해야 되고, 기아가 이런 것들 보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놓는 것들이 있어요. 잘 올라가죠? 그래서 그런 것들은 기아 금속으로 제작을 해갖고 영구적으로 해놔야지. 왜 이런 것들을 중요한 부품들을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놓는지 모르겠어요. 싹 점검했습니다. 지금 이거는 변명이고 쓸만 하실 거예요. 숱이 크지 않은 데는. 그거 말고 큰 것도 있어요. 있는데 점검해야 되는데, 일단 요즘 날이 더워서 아우 비도 오고 습해서 한 대 해봤습니다. 이런 것들 해서 V홈 올려놓으시면 깔끔합니다. V홈 제가 파는 거 명작입니다. 이거 대형 뭐 이건 이제 뭐 코카까지는 되고 대형견도 큰 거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V홈 별도로 사시면 되고요. 쓸만하실 겁니다.